자, 이번에는 어, 염소 삼천을 얻는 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딱히 뭐 필요한 건 없고요. 어, 반중형 염소 정도는, 아, 필요, 반중형 염소 필요 없구나. 어, 그냥 바로 하도록 할게요. 네, 염소 시티로 가가지고 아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앞에 얻었던 토네이도 염소하고 혐오스런 염소보다 훨씬 얻기가 쉬워요. 아주 간단해요. 가장 간단할 수도 있겠네요. 일단은 여기서 이쪽으로 달려줍니다. 염소 삼천인데 저는 스파이더 염소라고 부르겠습니다. 바로 여기죠. 바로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 보석이 있죠? 요거를 이렇게 얻으면 갈고리 혓바닥! 혓바닥으로 이렇게 건물을, 건물 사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 이런 높은 건물도 이런 식으로. 어, 여기 건물을 많이 좀 더 재밌다. 그렇지. 건물, 건물을 이렇게 거꾸로 타고 올릴 수도 있죠. 그렇지. 그렇지. 대단해. 역시 스파이더. 어. 아, 근데 조절하기 좀 힘들구만. 한 바퀴 하고 착지! 아, 착지 안 되네. 한 바퀴 돌고 착지할라 했더니. 자. 자, 헬기를 한번 타볼까? 얘를 꼈는디? 어, 버그다. 어, 뭐야 이거. 버그야. 요런 버그 보신 적 있습니까? 전 처음 봤습니다. 여기 꼈어. 요런 버그는 처음 봐. 알랄랄랄랄랄랄. 어, 어, 뭐야.
Such a magnificent creature.
그렇지, 빨리게. 뭐야, 무슨 일이야?
일어나. 일어나. 응? 응? 이건 또 무슨 버그야? 어이구? 어이구? 아, 아, 어, 뭐야? 어? 어? 이런 버그.
Hmm, what's that doing here?
아씨, 비켜봐. 나 헬기 탈 거야. 아, 방해. 아, 방해 대박이네. 헬기 어딨지? 헬기가 어디서 올 텐데?
Standard gate.
자, 요걸로 헬기 타기 도전. 그렇지. 일로 온 다음에 헬기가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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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놓쳤어. 아, 놓쳤어. 아이. 괜찮니? 뭐야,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지하에 있어. 지, 지하에 박혔어. 자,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어, 뭐야, 이거 혓바닥 계속 길어져. 자, 어, 염소 삼촌 얻는 법이었습니다.